여러분 반갑습니다. 성공투자 수익실현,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고 이해하기 편하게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는 주식연구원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신성 델타테크 장 마감이 되었고요. 우리 화요일 준비를 하면서 월요일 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는 매일매일 영상을 제공해드리는데 아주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주식연구원 김선재, 우리 신성 델타테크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금 좋은 내용이 나왔음에 불구하고 신성 델타테크 주가 급등, 켄텍 퀸텀 초전도체 관련 공동 특허를 출원했다. 자, 출원했다는 내용적인 부분이 분명히 존재를 했지만 실질적으로 주가에 많이 반영을 하지 못했습니다. 이 부분을 오늘 좀 중점적으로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좀 집중력 있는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장 마감이 되었고요. 마이너스 3.18% 48,700원에 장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전반적인 거래량 한번 살펴보시면은요, 41만 주 정도가 나왔죠. 아주 폭발적으로 나오지는 않았지만 조금 힘이 실린 부분은 분명하다. 오늘 눌림목 구간에 있어서는 그래도 조금 힘이 분명히 영향력을 미쳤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거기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좀 외인이 물량을 좀 많이 뽑아냈습니다. 외인이 좀 굉장히 좀 많은 물량을 좀 뽑아냈고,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이게 방금 설명드린 기사 내용 자체가 이제 아침 새벽 구간에 나왔던 부분이 있다 보니까 매수가 들어올 걸 가정하에 외인이 계속해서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프로그램 매도로 굉장히 쏟아냈죠. 자, 이 며칠 거래일선 살펴보시게 되면 많은 물량은 아니었지만 여기서 굉장히 좀 많이 들어왔고 오늘 좀 많이 뽑아냈죠. 이 부분이 바로 멘탈적인 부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물량을 받아먹기 위함이다. 오늘 새벽에 기사 발표가 나오면서 이 부분을 바로 당연히 이용을 하는 구간이었겠죠. 자, 증권사별 매매 동향을 한번 살펴보시면은요. 자, 외국계 같은 경우가 이 JP모간 서울이죠. 악질적이죠. 외국계 은행 같은 경우는 JP모간 서울, 한국은 신한투자증권, 한국투자증권이 있죠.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고. 자, 이 장 마지막까지 굉장히 매도를 쏟아져 냈으면서 오늘 좀 거래량이 여기 많이 실려 있었습니다. 굉장히 좋지 않고 악질적인 부분. 하지만 신성 델타테크 초전도체 이 재료에 관련해서 쏟아져 냈던 부분이 아니고 이 멘탈적인 부분, 신한투자증권 보십시오. 엄청나게 쏟아냈죠. 여러분들 이런 부분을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대응을 또 잘 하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한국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장 마지막까지 자전거래의 모습, 매수와 이 매도를 반복하면서 자전거래의 모습으로 장 마감이 되었다. 자, 초전도체 연구 결과 발표가 특허가 출원이 됐다. 출원이 됐다라는 얘기는 제가 그 부분은 여러분들 장 마감과 동시에 영상 후반에 본격적으로 좀 중요하게 좀 다뤄드릴 테니까 그 부분 꼭 집중력 있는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차트를 한번 살펴보시면은요. 지금 이 우상향 방향으로 여기서 추세선이 전환되는 시점에서 매물대 형성이 이 구간이겠죠. 자, 이 5만원 후반과 6만원 초반. 자, 그리고 이 7만원 구간에 매물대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치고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존재했지만 여기서 주포 세력이 누굽니까? 외인의 자금이죠. 외인의 이 주포 어디서부터 만들어졌냐면, 자, 이 구간부터 계속해서 만들어졌죠. 이 전도체 관련해가지고 이슈가 없을 때부터 여기서 지지와 저항으로 치고 올라가고, 자, 그리고 쌍개고 바닥 패턴을 그리면서 이 상반기에 엄청나게 폭등을 시켰던 구간. 그래서 저는 여기가 조금 아쉽습니다. 사실은 여기서 한 번 더 눌리고 치고 올라갈 구간이 생겼어야 되는데 여기에서 굉장히 이 매물대 저항을 충분히 맞았겠죠. 자, 거기에 이 초전도체 관련돼서 뭐 좋지 않은 이슈도 분명히 있었고, 그러면서 하방으로 여러분들을 계속해서 심리적인 부분을 자금과 거래량과 물량으로 쏟아져 내렸다. 자, 하지만 여기 매물대가 아직 형성이 계속해서 돼 있다라는 부분 자체는 아직 빠져나가지 않았다라는 부분. 주포 세력인 외인이 빠져나가지 않고 우리 개인 투자자 분들께서도 여기서 매수세가 많이 들어왔던 건 사실입니다. 이 저항 라인에서 굉장히 돌파 구간, 이런 구간이죠. 이 구름대 저항을 뚫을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계속해서 하방으로 밀어낸다. 하지만 이제는 이 주가 폭락, 이 대폭락, 이 증시가 있은 후부터 여기 보시게 되면 이 5일 이평선을 계속해서 수렴하고 통과했던 모습이 나왔죠. 그렇다라는 얘기 자체는 이 수급과 거래량과 금액대가 어느 정도는 이제 추세선이 정확하게 전환이 됐다. 그 부분을 꼭 체크하셨으면 좋겠고요. 추세선이 전환된 시점에서 여기까지 끌어올리는 이 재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같은 경우 여기서 끌어내렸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영상 후반 중점적으로 좀 다뤄드릴 테니까 우리가 좀 대응 준비를 잘 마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전에 여러분들께 제가 소개드렸던 부분을, 자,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출간 예정이고요. 미리 특별히 저 김선재 구독자님께 무료로 배포해드릴 예정이고 피드백을 좀 받아볼 예정입니다. 많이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받아가시면 좋을 듯 하고요. 저 김선재와 같이 팀원들 8명이서 장장 6개월 동안 쌓아놓은 준비를 했고, 8년 동안 저 역시 17년간 매매를 하면서 쌓아놓은 노하우에 대해서 실전 투자를 하실 수 있는 이 매매 기법, 차트 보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하기 쉽고 보기 쉽게 담아놨습니다. 주식연구소에서 발간 예정이고요. 우리 미리 김선재 구독자님과 신성 델타테크 우리 주주님들, 자, 그리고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조금 피드백을 받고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 자, 그리고 이게 출간이 이제 예정이니까 지금 현재 무료 배포 자체는 한정 수량으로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부분, 이 부분을 체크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동글동글 전자책, 자, 인생을 바꿔줄 단 30분에 대해서 제가 이 매매 기법을 노하우를 녹여냈습니다. 여러분들 유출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좀 표시 자체는 뽀얗게 처리를 해놨지만, 여러분들이 뭐 시중에서 있는 나도 주식을 좀 하면서 책도 많이 봤다, 아니면 이런 매매 기법 영상도 많이 봤다, 하지만 제 것도 한번 녹여보십시오. 굉장히 조금 이해하기 쉽게 어려운 용어들 자체를 배제시키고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이 주식의 패턴을 한번 체크해 보십시오. 그리고 아, 지금 현재 여기서 매수해야 되는구나, 여기가 매도 구간이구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매매 기법으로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남겨놔 드렸으니까, 자, 드디어 출간 예정이고 미리 우리 신성 델타테크 주주님들과 저 김선재 구독자님들, 그리고 영상을 시청하시는 주주님들께 무료로 배포해드리고 있으니까 좀 단기적으로 무료를 배포해드리고요. 이게 출간이 완료가 되면 그 부분에서는 이제 유료로 전환될 수밖에 없겠죠. 그 부분이니까 현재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받아가셔가지고 가지고 계십시오. 언젠가는 여러분들 속된 표현으로 써먹을 날이 곧 도래를 할 거고, 여러분들이 지금 가진 종목과 한번 차트에 대한 이 매매 기법을 한번 분석을 맞춰보십시오. 어느 정도 맞아 들어가는지 궁금하신 주주님들께서는요. 자, 그리고 제가 이 매매기법 관련된 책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상단에 제가 전화번호 010-3854-3951 번호 열어놨습니다. 이렇게 기법이라고 단 두 글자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께 100% 공유해드리고 있고, 지금 한정 수량으로 보내드리니까 빠르게 받아가시고, 여러분들 앞으로 주식 한두 해 하실 거 아니시잖아요. 오랫동안 하시면서 한번 참고를 한번 받아보십시오. 저 역시 굉장히 오랜 노력 끝에 이렇게 쌓아놓은 노하우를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같이 수익나는 구조를 만들어 가심에 있어서 저 역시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매번 영상에서 제가 곧 나올 겁니다, 언제 나오나요? 이렇게 문의 많이 주셨지만 이제 드디어 받아가실 구간이 열렸습니다. 여러분들 매매 기법과 자, 차트 보는 방법에 대해서 일목요연하고 간단하게 정리해놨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로 지금 현재 많이 받아가시고, 뭐 영상 시청하시면서 나는 뭐 가져다 놓고 주변 사람들하고 같이 공유해도 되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기법을 한번 맞춰보십시오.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판단이 되고, 상단에 010-3854-3951 번호 열어놨으니까 이렇게 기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요거 무료로 바로 전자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는 항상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고요. 지금 한정 수량이니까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출간이 되면 받고 싶어도 못 받아보신다라는 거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대신에 여러분들 저는 여기까지 영상 시청하시고 받아보셨다라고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많이 받아보시고 준비 맞춰 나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우리 신성 델타테크 이제 화요일도 장 준비를 해야 되겠죠. 자, 다가오는 우리 화요일장 어떻게 좀 준비를 해야 되냐. 저는 이 기사 내용 먼저 확인을 해보시게 된다라고 하면, 자, 신성 델타테크 주가가 급등했는데 실질적으로 장 마감은 급등을 하지 못했죠. 자, 이 부분 한번 살펴보시겠는데요.
자, 이 부분입니다. 학술지의 심사를 거쳐 정식 출판되지 않고 연구진이 인터넷에 먼저 공개를 한 것이다. LK99 이라는 이 물질은 전 세계에서 진위 여부를 두고 엄청난 논란을 유발하고 있다. 이 부분 자체는 결과적으로 반영구적이라는 부분이겠죠. 그러니까 엄청나게 좋은 재료임엔 분명하고 거기에 눌린 구간이 분명히 존재할 구간도 있지만 상승폭도 엄청나게 크다. 제가 초전도체 관련해서는 이 테마주라고 매일 영상에 담아드리는 이유가 그런 부분인데 그 부분에 있어서 지금 특허 출원을 했다. 자, LK-99 논문이 공개되기 전인 작년 5월 퀸텀 에너지 연구소와 업무 MOU를 맺어 아직 연구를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다. 그럼 주가가 상승할 수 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다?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 저는 특허 출원에 대한 부분, 특허청에 출원을 신청하고 그 결과가 도래하는 시점이 나오겠죠. 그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저는 재료에 대한 호재임은 분명하고 이 부분 때문에 외인이 빠져나가지 않고요. 여러분들 여기서 물량을 계속해서 받아나가면서 평단을 낮춰나가는 겁니다. 여기에 절대 현혹되시면 안 된다라는 설명을 꼭 드리고 싶고요. 이 힘이 실려나간다. 켄텍 퀸텀 초전도체 관련 공동 특허를 출원했다. 이 부분 자체가 굉장히 관심도가 높고 이 재료에 대한 이 강력한 호재의 모멘텀이는 분명하다라는 부분을 꼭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분명 기간은 걸리겠죠. 기간은 어느 정도 걸리겠지만 실질적으로 이 기간에 대해서 뭐 1개월이 되실 수도 있고 일주일이 될 수도 있고 3개월이 될 수도 있고 6개월이 될 수도 있고 그 이상이 될 수 있다. 자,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준비를 좀 해놓으셔야 된다. 그래야지만 여러분들 지금 추세선이 전환됐고 여기 매물대 소화를 계속 하려고 여기를 올라가는 구간에서 계속해서 개인 투자자분들의 이탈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야 물량이 떨어져서 받아놔야지만 여기서 평단을 계속해서 꾸준히 낮춰놓고 이 구간까지 올라갔을 때 폭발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저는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여기서 이 평단, 이 거래원 매물대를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요. 지금 실질적으로 신성 델타테크 다 지금 5만원이 이상입니다. 48,700원에 마감이 되어 있지만 지금 50,300원, 50만원, 자 49,500원, 50,300원, IBK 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저는 날짜 자체도 최근 날짜겠죠. 여러분들 5거래일 연속 여기 굉장히 매수세가 들어와 있다. 아, 평단가가 계속해서 맞춰져 있고 여기서 물량을 뺄 수가 없다. 지금 5만원 미만에서는요. 여러분들 지금 이 추세선이 전환이 정확하게 됐기 때문에 무조건 홀딩하시고 추가 매수를 하실 수 있으면 제가 추가 매수를 권해드리는 구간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현 시점에서는 여러분들 이 대응 전략을 우리가 좀 준비를 잘 하셔야 된다. 자, 우리 종목 신성 델타테크가 되겠죠. 자, 거기에는 이 시간적인 부분, 특허도 출원이 되고 초전도체 관련해서 이 테마주가 갖고 있는 이 특성상 이 시간이 분명히 필요하겠죠.
전략적인 부분은 여러분들께 제가 계속해서 보내드렸죠. 어떻게 보내드렸습니까? 자, 이렇게 신성 델타테크 투자 전략 보고서를 제가 보내드렸죠. 자, 이 부분은 제가 주말에 여러분들 영상도 올려드리면서 월요일날 새롭게 투자 전략 보고서 나올 예정이니까 이 부분 준비하고 계시라고 제가 설명드렸죠. 거기에는 이 3, 4분기 영업이익 관련 도래된 부분과 이 초전도체 관련된 부분, 자, 그리고 이 특허 관련된 부분은 제가 추가적으로 투자 전략 보고서에 넣어놨습니다. 각종 기관에서 나오는 모든 데이터 지표를 지원을 하고 거기에 평가 등급, 호의 강도, 호의 지속성, 수요 대상, 여러분들 이 전반적인 흐름에 대해서 제가 신성 델타테크 투자 전략 보고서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은 여러분들 분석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 전략은 여기서 잡으시면 되겠죠. 전략은 이렇게 투자 전략 보고서. 자, 그리고 이 시간이 필요한 부분과 지금 이 대응을 우리가 좀 잘해야 된다. 왜냐하면 여기 주포 세력 이 외인의 움직임과 기관의 움직임에 오늘 같은 경우에도 호재성 재료 이슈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기술적인 이 차트의 움직임으로 이 대응이 굉장히 필요하다. 그래서 여러분들께는 제가 항상 보내드리고 있죠. 이 기준 자리를 꼭 설정하셔야 되고요. 목표 가격 아직 설정 못 하셨다라는 분. 자, 그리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에 010-3854-3951 번호 열어놨습니다. 이렇게 대응이라고 문자 메시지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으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매수와 이 매도 타점 같은 경우는 타이밍이 되겠죠. 이 타이밍을 우리가 준비를 잘해야 되고, 그리고 투자 전략 보고서도 새롭게 나왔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살펴보시고 받아보신 주주님들께서도요 다시 한번 받아보십시오. 이게 남은 이제 10거래일이겠죠. 8월. 저는 항상 이 월초에 보내드리고 있지만 이 부분에 있어서는 초전도체 이 관련해 가지고 제가 추가로 이 특허된 부분 3, 4분기 영업 실적 영업이익 관련해 가지고 제가 추가적으로 넣어놨으니까 이 부분도 받아보시면 되고요. 요 부분 아직 못 받아보신 주주님들께서는요, 이렇게 투자라고 보내주시면 투자 전략 보고서까지 제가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 받아보실 이유 없고요. 지금 굉장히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에서 우리가 투자 전략 보고서로 전략을 잘 짜고 거기에 대응 준비 잘 맞춰 놓으시고 시간과 이 매수 매도 타이밍 같이 제가 맞춰놔 보내드렸으니까 이 부분 여러분들 안 받아보실 이유 없으시겠죠? 항상 여러분들께는 제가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그 대신에 저는 영상 여기까지 시청하시고 여러분들이 받아보셨다라고 하신다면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신성 델타테크 화요일 저는 지금 여기 구간에서 좀 눌렸던 구간이 있기 때문에 분단위로 한번 살펴보시면은요. 자, 이 장 시작과 동시에 여기죠. 여기서 JP모간 서울이 눌러버린다는 거. 새벽에 기사 호재 이슈가 나오니까 오케이, 이거 타이밍이구나. 여기서 개인 투자자분들 쓸어 내려야 되겠다. 그러면서 폭발적으로 매도를 하고 이 구간이 이제 기관의 움직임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항상 이 긴봉, 양봉이든 음봉이든 여기는 주포 세력인 외인의 자금력은 우리가 무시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반복하는 구간 자체가 이제 한국투자증권에서 프로그램 매도 매수를 통해서 자전거래를 통해서 반복했던 모습. 그러면서 이 저점이 계속 내려가는 구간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매수세 계속 들어오고 있죠. 여기 저는 현명하게 그래도 들어왔다. 장 막판까지 좀 쓸어 내렸던 구간은 있지만 그래도 잘 들어왔다라는 표현을 좀 하고 싶고요. 이 장 마지막에 끌어올리는 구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저점이라 생각하시고 이 48,700원 선까지 떨어져 더 밑으로 떨어졌을 때 여기서 그래도 매수를 하는 모습, 저는 조금 긍정적으로 보고 싶고요. 지금 특허 출원이 됐다. 지금 내일 장은 저는 분명히 이 상승 구간 열릴 거고 눌린 구간이 있겠지만 여기에 이 저항 라인이 여기 61선이죠. 여기 돌파를 하시게 되고 여기까지만 좀 끌어올리게 된다면 매물대가 여기 있기 때문에 물량 소화 우리가 여기서 한번 매물 소화를 하고 난 다음에 여기까지 올라가는데 삽시간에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꼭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 여러분들 제가 일목요연하게 문자 메시지 항상 장전 준비하실 수 있도록 보내드리고 있죠. 8월 5일자에도 제가 보내드렸죠. 이렇게 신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우리 주주님들께 김선재 주식연구소 성공투자 수익실현 신성 델타테크 제가 종목명하고 매수가와 이게 41,250원대입니다. 지금 48,000원대죠. 44,900원에 상승 6에서 7% 정도 나올 가능성이 높고 그 이유에 대해서 기술적 분석과 제가 심리적 분석을 같이 남겨드렸고 여기서 단기 차익 실현하실 수 있는 분들은 꼭 가시라고 설명을 드렸죠. 아침에도 장전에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빠른 답장으로 여러분들께 프로그램으로 자동으로 작성은 제가 하고 보내드리고 여기서 마찬가지로 6에서 7% 정도 분할 매도해서 단기 차익 실현하실 수 있게 일목요연하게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아직 못 받아보신 주주님들께서는 이렇게 신성이라고 단 두 글자 보내주시면 지금 저는 매매기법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 이 책자도 발간이 됐으니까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대응 준비 잘하고 이 매매 준비까지 잘한다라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과 시청하지 않는 분들과 분명히 차이가 있다. 왜냐하면 우리가 좀 그래도 준비를 하셔야죠. 내 소중한 자산이 들어가 있는데 준비 없이 뭐 VIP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뭐 강남의 부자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런 지금 뭐 낡고 오래된 이런 방법 여러분들 저는 준비 꼭 하셔야 되고요. 여러분들보다 제가 이제 좀 매매를 좀 오래 하다 보니까 이 매수와 이 매도를 반복하는 습관이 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내용 전달해 드릴 테니까 이 습관화를 계속해서 길러 나가시는 준비를 꼭 맞추셔야 된다. 왜? 신성 델타테크 이제 반등 추세선이 연결됐고 수익 구간이 났습니다. 굉장히 좀 고생 많으셨잖아요. 이런 구간에 있어서 여러분들 굉장히 좀 힘든 구간, 실질적으로 거래일 자체는 뭐 한 3개월 정도 되지만 거래일 자체는 75일 뭐 60일 정도밖에 안 됩니다. 여기서 손실 보셨고 지금 여기 물려 계신 주주님들 여기도 굉장히 많아요.
좀 우리가 준비 잘 맞춰 나가셔야 된다 꼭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신성 델타테크 초전도체 관련해 가지고 지금 단기적으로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도 거의 없습니다. 뭐 관련된 뭐 CCS 지금 뭐 엄청 분위기 안 좋죠. 여러분들께 뭐 이런 말씀 드리긴 좀 곤란하지만 그 부분도 분명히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고 준비 잘 맞춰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옆에 보이는 텔레그램 정보방도 계속해서 제가 실시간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분단위 차트에 대한 분석, 그리고 특허 관련해서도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께 보내드렸죠. 기사 이슈 내용, 그 부분도 여러분들 실시간 브리핑 받을 수 있으니까 영상 시청하시는 내용분 이 하단에 보시면 요 더 보기라는 글씨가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면 제가 주소하고 그리고 입장하실 수 있는 상세 설명 남겨놔 드렸으니까 편안하게 읽어보시고 요 더 보기란 클릭하시고 많이 입장하셔가지고 실시간 브리핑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신성 델타테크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우리가 좀 준비를 잘해야 되겠죠. 자, 그리고 매매기법 무료로 배포해드리는 거니까 지금 빠르게 받아보시고 이렇게 매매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구간에서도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는 구간으로 제가 체크해드린 거니까 안 받아보실 이유 없겠죠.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이렇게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까지 시청하셨다라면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우리 신성델타테크 화이팅 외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성델타테크 주주님들 화이팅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주식연구원이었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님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요. 저 김선재가 드리는 깜짝 특별 선물입니다. 많이 참여하셔서 수익 나시는데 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매일매일 엄선하고 엄선한 급등 종목 딱 한 종목 매일 아침 장 시작 30분 전에 문자 메시지로 간략하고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추천 종목명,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 자, 그리고 안전한 손절 금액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료로 진행했던 급등 추천주에서 특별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시는 여러분들에 한해서 기간 한시적으로 100% 무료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참여하셔가지고 수익 나시는데 조금이나마 많은 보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단에 보이는 개인 직통 전화번호입니다. 010-3854-3951 번호로 문자메시지 아침이라고 단 두 글자 보내주시는 우리 주주님들 한해서 매일 아침 장 시작 전 30분 전에 엄선하고 엄선한 추천 급등주 딱 한 종목 특별 선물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천 종목명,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 안전한 손절 금액까지 답장으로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신 여러분들에게 대단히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많이 참여하셔서 수익 보시는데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김선재의 언제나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좋은 영상으로 양질의 정보 제공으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리면서 영상 끝까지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면서 지금 한시적으로 기간으로 특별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수익 보시는데 더 큰 수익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대단히 감사드립니다.